네, 멀티브러시에 실제로 들어가서 시연을 해드리 네, 멀티브러시에 실제로 들어가서 시연을 하겠습니다. 앱 라이브러리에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에서 멀티브러시로 멀티라고 치시면은 이제 멀티브러시가 나오게 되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 저는 tutorial 이미 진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멀티브러시가 이제 tutorial로 안 들어가는데요. tutorial에서는 이제 trigger 사용 아니면은 또 그립 버튼, 그리고 어, 좌우로 이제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가 다르니까 브러쉬를 사용할 수 있게, 왼손잡이가 브러쉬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방법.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두 컨트롤러의 꼭지를 이제 부딪히게 되면은 왼손과 오른손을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왼손과 오른손잡이 모두에게 이제 편한 앱을, 어, 유아이를 제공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서 살펴보시면은 이제, 어, 조이스틱 버튼을 이제 바꾸시면은 팔레트에, 어, 팔레트가 저, 전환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보시면은 브러쉬 버튼이 있는데 여러가지 수많은 브러쉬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실험적인 브러쉬들도 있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대로, 어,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브러쉬 버튼은 light brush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어, 오른쪽, 오른손잡이라서 제가 오른손으로 이제 trigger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어, 그림이 그려지게 됩-, 됩니다. 네, 여기에서 다른 브러쉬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어, stars 브러쉬를 한번 그리시게 되면 이렇게 동적인 스타 브러쉬가 그림을 그리게 되고요. 여러 가지 입체적인 브러쉬도 있어서요. 이런 다이아몬드 모양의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입체적인 브러쉬입니다. 이거를 입체적으로 눌러서 그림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셨는데요. 이 상황에서, 어, 이동을 하시고 싶을 때 이동 버튼도 있지만 양, 양쪽 손에 그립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게 스케일이 줄어들게 되면서 이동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입체적으로 그려졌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 있게 되겠습니다. 입체적으로 양손으로 늘렸다 줄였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좀 다른 브러쉬도 좀 체험해보죠. 이렇게 해서 버블 브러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동적인 브러쉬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어, 브러쉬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보시고, 자, 이것을 또 팔레트를 돌려보시면은 색상을 선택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색상 버튼에서, 어, 이 뭐 채도를 이제 오른쪽 컨트롤을 통해서 네, 조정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으로 하겠다 하면은 채도는 어느 정도로 하겠다 이렇게 설정하셔서 트리거 버튼으로 클릭해 주시면은 이제 네, 그 트리거 버튼으로 선택해 주시면은 여러가지 색깔이 바뀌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칼라 설정하시는 것은 이제 팔레트, 이 팔레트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텔레포트 버튼도 있고 선택 버튼도 있습니다. 예, 지우는 버튼도 있어서 eraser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그렸던 그림이 지워지게 됩니다. 예, 또한 텔레포트 버튼을 이용해서 좀 먼 장소로 이동하실 때에는 이 먼 장소를 선택하셔서 어, 텔레포트 하셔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lection 버튼 같은 경우에는 어, 위치를 변형, 변형하고 싶을 경우에 선택하시고 이거를 어, 이제 막 그립 버튼으로 잡으셔서 이렇게 선택하신 것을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장소를 선택하고 이렇게 움직이실 그립 버튼을 하실 수 있고요. 예, 오른, 오른쪽 손에 이제 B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duplicate 돼서 복사가 되게 됩니다. 선택하시고 선택하시고 복, 복사 눌러주시면은 많은 이제 버블이 성, 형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환경도 environment 버튼을 통해서 환경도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 이거요? 이건 녹화되는데요? 사 녹화 안 된다고요? 그래요? 어, 되던데? 어? 저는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끊고 가죠 뭐. 네. 혹시 모르니까. 어? 그래요? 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설명드릴 기능은 예, 어, 왼쪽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스케치북이 있어서 여러가지 다른 앱도 앱에서 만들었던 그런 어, 모델링 자료들도 예, 이 멀티브러시 상황에 집어넣으실 수 있고요. 어드밴스드 모드로 바꾸실 수 있는데 조금 더 많은 기능들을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어드밴스드 모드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팔레트에 조금 더 많은 기능이 설정이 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어, pass-through 기능을 누르시게 되면은 밖에가, 어, 밖에가 pass-through 돼서 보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네. 그리고 네, 지금부터 어, 멀티브러시로 소화기관을 그려보는 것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에서 새로운 스케치 화면에서 이제 소화기관의 앱을 체험한 다음에 삼 차원으로 저희가 배운 소화기관을 어, 표현하는 방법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브러쉬 팔레트에서 원하시는 이제 어, 색깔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먼저 그래서 먼저 입부터 그려서 이제 소, 입, 식도, 위, 작은 창자, 큰 창자까지 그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입, 입을 그릴 어떤 어, 컬러를 선택해 주시고, 음, 여기에서 브러쉬를 적절하게 어, 먼저 라이트 브러쉬로 어, 개괄적인 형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을 이제 입술을 그려서 어, 그려주시고요. 자, 입술을 통해서 식도를 지나가고 여기에서 아, 여기에서 연결성이 강조될 수 있도록 이제 브러쉬를 이건 지우고 연결성이 강조될 수 있도록 좀 확대해서 이런 식으로 위를 그리고요. 소장을 이런 식으로 그리고 대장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좀 아래에 박혀 있기 때문에 전체를 선택해서 이제 조금 위로 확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략적인 스케치를 음, 라이트 브러쉬를 통해서 어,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대장까지 그렸고요. 어, 여기에다가 좀 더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개략적인 스케치는 끝났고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여러가지 다양한 다양한 어, 브러쉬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서 소화되는 과정을 버블로 해주면 괜찮겠네요. 여기 버블, 버블 브러쉬를 통해서 여기에서 소화가 되는 장, 소화가 되는 장면을 그리고 싶었는데, 이 되돌리기 버튼도 이, 있습니다. 왼, 왼손에 이제 컨트롤러에 되돌리기 어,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원하시는 대로 소화, 어, 원하시는 데까지 이제 어, 되돌리기를 하실 수 있고요. 음, 살짝, 네, 조금, 조금 이렇게만 소화 과정에서 나오는 버블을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서 동적인 표현을, 아, 아이싱, 아이싱을 통해서 이 아이싱 브러쉬를 통해서 조금 두껍게, 어, 두껍게 이제 과정을 표현하고 이제 대장을 입체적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동적인 과정을 첨가하기 위해서 디스코 앱을, 디스코 브러쉬를 통해서 채도를 좀 낮추고 어, 소장은 좀 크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하도록 했고요. 그리고 어, 어떤 살짝 연녹색으로 이런 색깔로 어, 위, 위장에 있는 그런 위쪽에는 어, 위장을 통해서 소화된 가스가 차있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여기에서 음, 제막 살짝 이 식도, 식도는 이 앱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봤고요. 그리고 밑에 막 위, 위에 있는 그런 위에 있는 어떤 어, 위액을 좀 표현하고 싶었는데 살짝 위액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어, 이 정도 입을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 위액의 투명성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버블 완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음식물이 지나가는 장면을 좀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음식물의 색깔인 갈색, 갈색을 통해서 음식물이 지나가고 있다는 것을 네, 한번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네, 어, 네, 이렇게 삼 차원으로, 삼 차원으로 소화기관을 완성할 수 있었고요. 음, 어, 저보다 훨씬 더 아이들은 더, 어, 더 예쁘고 자세하게 어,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더 잘 그릴 수 있다고 어, 보고 있고 어, 실제로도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것으로 소화기관에 대한 어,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네, 이제 평면에다가 멀티브러쉬로 그림 그리는 방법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어 있는 작품들을 이제 아래에 Clear Sketch 버튼을 눌러서 모든 그림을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Pass-Through 기능을 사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팔레트의 어, Advanced mode 상황에서 Pass-Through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Pass-Through 하겠냐는 버튼이 나오게 되고 Pass-Through 상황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어, 에이아이로 반고흐의 해바라기 이미지를 만든 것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접 그리게 되면은 너무 스케일이 커가지고 어떤 브러쉬 크기를 조절해야 되는데요. 브러쉬 크기를 조절하실 때에는 먼저 브러쉬를, 브러쉬가 너무 커서 브러쉬 크기를 조절하실 때에는 오른쪽에 조이스틱을 이제 아래로 이제 내려주시게 되면은 브러쉬 크기가 섬세하게 조절이 되게 됩니다. 위로 눌러주시거나 오른쪽이나 위로 눌러주시게 되면은 조이스틱에서 브러쉬 크기가 커지게 되고 작아지게 되고 변화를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조이스틱 좀 작게 표면에도 대고 덧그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조금 색감을 조금 어둡게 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록색 조금 어둡, 파란색도 좀 섞어서 그리시고, 네, 색감을 좀 이번엔 밝게, 그리고 검정색으로 좀 채도를 어둡게 해서, 네, 채도를 조금 어둡게 해서 이제 그리실 수가 있고요. 어, 이 정도 그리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pass-through를 꺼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엄청나게 예쁜 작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꽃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겠고요. 이제 확대하셔서 스케일 모드를 확대하셔서 이쪽에서 평면이지만 입체적으로 감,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시고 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다른 브러쉬를 사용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꽃, 꽃 한 송이가 완성되게 되겠습니다. 네, 평면 작품을 이제 pass-through에서 하는 것을 알아, 알아보았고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저는 책상을 놓고 싶은데요. 책상과 같은 입체물에 대해서 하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pass-through로 가셔서 pass-through로 가셔서 이제 일단 놓고요. 어, 잠깐 위쪽으로 간 다음에 위쪽으로 놓은 다음에 책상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상, 책상을 그릴 때 우선 면을 이 두, 음, 우선 끝에 부분을 한번 따주고요. 이렇게 해서 끝에 부분을 이렇게 따주게 되고요. 그리고 밑에 하얀색으로 다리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리는 살짝 이제 음, 직육면체이기 때문에 색깔을 설정하고 입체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그려줬고요. 어, 이, 이 다리 밑부분도 좀 색깔을 바꿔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도 한번 바꿔보죠.
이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하는 브러쉬를 통해서 야, 어, 조금 실수를 했네요. 네, 한번 봐주시고요. 어, 이, 이 면도 살짝 평면이긴 하지만 어, 조금 약간의 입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바탕으로 이렇게 제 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이 있네요. 뒷면. 뒷면은 음, 뒷면 팔이 안 닿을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다른 브러쉬로 이런 식으로 네, 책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한번 완성을 했고요. 실제로 살짝 치우고 이 책상이 잘 완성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ss-through를 끄고요. 어디 갔냐? 아, 밑에 있네요. 이 공간 밑에 있어서 제가 아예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꽃, 꽃 바로 아래에다가 이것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select, select 버튼 눌러서 selection, Pass-through는 끄시고 sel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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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ect 다 눌러서 이제 이걸 가지고 위쪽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크기가 크기가 맞출 수 있도록 양쪽 그립 버튼을 통해서, 스케일 버튼을 통해서 어, 책상의 크기를 조절했고요. 네, 책상 위에 꽃이 한 송이 있는 장면이 완성되어서 평면과 입체를 하나의 그림으로 그려보았습니다. 네, 멀티브러시에 들어오신 상황에서 왼쪽 조이스틱을 이동하시면은 multiplier 버튼이 있습니다. Multiplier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에서 Create Room을 한 사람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인원 사이즈에 따라서 이제 이제 암호를 설정해 주시고 밤에, 방에 암호를 설정해 주시고 저는 큐더블유이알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더블유이알입니다. 그리고 음, 새로운 룸을 아바타 수를 이제 여섯 명으로 제한을 할 것인지, 최대 사이즈를 여섯 명으로 제한할 것인지 아니면 열두 명으로 제한할 것인지 어, 왼쪽에 avatars 이것을 설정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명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아바타가 보이게 되는데요. 하지만 열두 명으로 하게 하면은 아바타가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학생 수에 따라서 어, 아바타 수를 조정해 주셔서 아바타를 보이게 할 것인지 안 보이게 할 것인지 설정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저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두 명이서 시연을 보여드릴 것이기 때문에 어, 여섯 명으로 해서 어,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룸의 이름은 제 이름을 따서 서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Private Room, 패스워드는 큐더블유이알로 해서 어, 패스워드를 뭐 설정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요. 어, 패스워드를 설정 안 하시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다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네, 이제 Close Multi Panel을 해주시고 저의 아바타가 나와 있고 이제 다른 선생님께서 들어오시는 것을 기다리겠습니다. 다른 선생님께서는 멀티플레이를, 멀티플레이를 누르셔서 어, 거기에서 어? 네, 입장하셨죠?
입장하였습니다.
네, 아바타가 이 선생님의 아바타가 보이고요. 케이씨 데모 삼일사라는 아이디의 어, 사람이 보이게 됩니다. 선생님, 거기 그 오른쪽 컨트롤로 어, 트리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한번 그려 보시겠어요? 네, 어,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 브러쉬 조이스틱을 바꾸어 가지고 브러쉬를 다른 종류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조이스틱을 바꿔 가지고 여기에다가 선생님의 육 미터 크기 정도에 되는 이제 광개토대왕릉비를 한번 그려 보았습니다. 그려 보았고요. 여기다가 음, 여러가지 브러쉬로 다른 거 한번 색깔도 바꿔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여기다가 저는 색깔을 넣어서 섭, 섭개, 토, 대, 왕, 능, 비라고 적어보았고, 가운데 선생님 가운데 손가락 그립 버튼을 이제 양 동시에 누르시고 이렇게 동시에 줄이시면은 스케일을 바꾸시거나 이제 어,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오, 엄청 커지셨고요. 이제 막 작아지셔서, 저는 작아져서 이제 작아서 이렇게 섭개토대왕릉비 이렇게 하신 걸 보실 수 있고, 한번 여기에다가 뭐 장식이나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음.
아무거나 하셔서 뭐 섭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섭을 지우시고 동계토대왕릉비, 휘, 동의개토, 동의대왕릉비 막 이렇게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막 한번 그려보세요. 나름 신기하죠?
음.
여러가지 브러쉬들이 있으니까 막, 어, 바꿔서 이제 동적인 브러쉬를 하실 수 있고, 어, 환경도 바꾸셨네요. 그쵸? 같이 있는 공간에서 환경도 바꾸셔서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동적인 브러쉬들도 존재하게 되고, 여러가지 뭐 여러가지 그림들을 multiply로 조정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오, 너무 동적인 이제 막, 오, 너무 괜찮네요. 예, 보호, 보호 장비를 마련해 주셨네요. 광개토 대왕릉비가 막 이제, 음, 비에 맞지 않도록 장구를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